내 서포트잖아 이 멍청한 새끼야.
자, 장팀 시작하겠습니다. 레포데와 함께합니다.
나도 사기거든. 니는 내 서포터인데 이 새끼 어디 빠질라 그러노 이 도라이 같은 놈아.
아니 무슨 서포터예요 제가.
자, 김, 자, 김카제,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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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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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니는 내 전속 서포터지 이 새끼야. 니가 없으면 게임이 안 되는데 내가.
제가 이 말하면 카제가 상처 먹을까봐 말 안 하겠습니다.
내가 이 새끼야 다리가 부러져가지고 자빠졌을 때 손을 내밀어줄 사람이 필요하다고.
<clears throat>
그게 니라고 이 새끼야. 말이 너무 빨랐다.
저, 저 손 잡아주실 분은 안 계시죠?
니 손 잡아줄 사람은 없지. 혼자 스스로 쳐 일어나야지. 뭐 손을 잡아주는 새끼. 젊은 새끼가 이씨.
나한테는 아까 전에 뭐라 뭐라 하더니 바이봉님한테는 찍소리도 못하네, 김카제. <laughs>
아니 근데 이래놓고 내가 카제한테 구박을 다 받는다니까.
아, 그 맘 알겠습니다.
아, 형 또 왜, 왜 그렇게 또 몰아가요, 형 또.
자, 얼팀님 안녕하세요. 자, 이번 맵 마지막 매치예요. 이, 이번 맵 마지막 그 기본 맵 하고요. 그 다음에, 자, 두 번째 매치는, 아, 두 번째래. 세 번째 매치는, 어, 방제 써져 있다시피, 세로맵 하겠습니다. 약속은 지켜야죠.
아니, 제가 다 잘못한 거예요.
자, 웃기지 마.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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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웃기지 마.
카제.
아니, 제가 다 잘못했어요.
웃기지 마. 내가 유튜브 올릴 때 내가 악마의 편집으로 니가 나, 니가 나 갈군 거 계속 나 그거 교차 편집해서 올릴 거야. <laughs>
아니, 뭐 갈궈요, 형을 제가. 어떻게, 형, 제가 형을 어떻게 감히 갈굽니까, 제가.
정확히 제가 제목은 말 안, 안 하겠습니다. 유튜브, 유튜브 보시다 보면은 김카지가 저한테 뭐라 하는 장면만 편집돼서 올라간 게 사실 있어요. 예, 보시면 알 겁니다.
어씨.
아니, 나는
어, 내 말, 내 말.
근데 웃긴 거는 유튜브에 발봉님 불쌍하게 나왔어요.
정도가 이상해져.
네, 발봉님은 유튜브에 <laughs> 불쌍하게 올라갔어요. 좀 약간 좀, 약간 좀 살, 좀 약간 살기 어려, 어려운, 좀 많이 힘든 그런, 그런 이미지로 올라갔고, 김카제는 김노랑 형급으로 올라갔어요.
아니, 솔직히 그거는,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솔직히 기분 나빠요.
아니, 아니, 김노랑이 뭐 어때서. 뭐, 김노일도 아니고, 김 무슨 뭐, 일본어도 아니고.
아니, 노랑이도 좀 싸가지 없는, 없는 게 있어요, 솔직히.
아, 왜? 김노랑이 뭐 어때서. 나이가 어리잖아.
아, 아,
사실 따지고 보면은, 일본어보다 김노랑이 어리, 더 어려요. 예. 네, 그렇죠. 당시.
썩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
에이. 근데 김노랑한테 너 고마워해야 돼. 왜냐하면, 김노랑이 사실, 나, 나, 어, 니 없을 때 니 칭찬 많이 했어.
저도 했어요, 노랑이 칭찬.
자, 레포데와 쓸데없는 얘기 함께, 함께 하겠습니다. 자, 먹고요.
노랑이가 뭐라고 칭찬했는데요? 아, 캐릭터 아니,
자, 아, 그걸 내가 어떻게 기억해, 그거를. 그걸 내가 어떻게 해. 내가 무슨 뭐 조선 어록을 써놨어?
걔가, 걔, 걔 그런 것 같아.
그걸 내가 어떻게 기억해. 그냥 네 칭찬을 나랑 사적이, 사적이로 막 이렇게 화이트하고, 그 다음에 걔 누구지? 걔 까먹었다. 스, 스프, 스프인가?
소프?
아, 아, 소프, 소프, 소프. 걔랑 했을 때, 당시 스카이프 대화를 많이 했었거든. 이제, 이제 각본하고 대본을 짜야 되니까. 그래서, 김카제 이 형님이 무슨 뭐 어쩌고저쩌고, 뭐 바이브, 바이브 형님 이 사람은 조금, 조금 무섭고 조금 그런데, 김카제 이 사람은 좀 좋다.
<laughs> 아니, 내가, 내가 넌 얼마나 착한데.
뭐 이런, 이런 식으로 얘기했었어, 사실. 근데 그거를 내가, 근데 그, 이거를 근데 내가 전해주면 바이브 형님은 좀 기분, <laughs> 기분 나빠하니까 다시, 당연히.
아, 내가 얼마나 착한.
말 안 하고, 그냥.
아니, 내가, 나 무서운 사람 아닌데, 나 존나 선한 사람인데.
아, 근데 케이티는 그렇게 이미지가 냈었어요. 김노랑 입장에서는. 네, 그렇게 된 거죠. 하도 막 맨날 이렇게 막 나한테 욕을 한다 그러더라고요. 자, 자기한테. 왜 욕을 하냐. 막 이렇게, 그래가지고, 알겠다. 아이, 뭐, 이건 방송이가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이렇게.
이 새끼 저녁 척추를 절반으로 접어줘야 되겠네, 더러운 새끼.
그리고 이제, 이렇게 김노랑 친구 화이시는 그냥 뭐, 걔는 뭐 상관없이 그냥, 걔는 그냥 지 게임만 했고, 소프는 김노랑을 많이 옹호했어. 아, 맞아. 소프는 많이 옹호했어. 걔는 약간 김노랑 편을 많이 들었어. 걔가, 아, 김카제, 김카제 너를 안 깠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약간 좀 돌리면서 깐 건 좀 사실 있었어. 그런, 그런 게도 있었고. 근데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나한테 또 걸려가지고 이제, 하여튼 뭐 지금 일은 다 끝났지만. <clears throat> 하여튼 애, 좀 약간 에스케이들이 나이가 어리면 봐주면 안 돼. 그러다, 그러다가 내가 된통 당한 거 아니야. 그래가지고 저랑 같은 멤버 중에 한 명이 저한테 명예훼손, 그 명예훼손 고소당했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래, 학부모 소환하고. 하여튼, 쇼를 많이 했어, 옛날에.
어, 뭐야, 탱크네?
자, 뿌릴게요, 이거. 잡아요. 작고가 됩니다. 먼저 가지 말아요. 장대비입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근데, 근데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게 있습니다.
퀘스천어블이 형 그거
레포데 투에서는요, one은 잘 모르겠는데, 레포데 투에서는요, 장대비가 가장 어렵다고 생각을 해요, 다들. 아닙니다. 장대비가 가장 어려운 맵이 아니에요. 교차로가 제일 어렵습니다. 예. 아실 거예요. 교차로 다음에 장대비, 다음에 말라리아 이런 순인데, 사람들이 다 장대비가 어려운 줄 알고 있더라고. 아닌데. 그리고 저희 그,
형 퀘스천어블이 천장에서 기둥 떨어지는 맵이죠?
어, 기름. 그래, 기름을 막 담, 담가야 돼.
아,
이해 갔지? 그게 투는 쉬워.
아, 나, 난 진짜 그러면,
투는 쉬워. 투, 투는 갖고 놀지.
뭔지 알 것 같아.
근데 원, 원이, 원 배경이 그, 그거야. 투가 만들어진 전 배경이야. 어, 그, 정말 그 제작, 잘 만들었어, 게임을. 근데 원이 제일 짱날 거야. 당시 내가 퀘스천어블을 제일 빨리 깼던 게 두 시간 사십 분이었거든? 오늘,
뭐? 시간 뭐?
저희 오늘 잠 안 자나요?
하여튼 뭐, 저, 일단 뭐, 김카지가 잘하니까, 뭐, 일단 뭐, 한 시간, 전 솔직히 한 시간 반 바라보고 있습니다. 네, 한 시간 반.
아니, 레프대가
좀 먹, 먹고 살았다, 처먹고 살았다.
아, 근데 정말 그, 그건 막장이 아니에요.
팀플 게임.
정말 재밌어요. 진짜 재밌어요. 막장은 아니에요. 재밌어요. 진짜로. 네, 제 닉네임을 걸고 말할 수 있어요. 네, 재밌습니다. 다만 조금 어려워서 그렇지. 무슨 뭐 밀리터리 원처럼 그렇게 막장은 아니고, 아, 밀리터리 원보다는 쉬워. 밀리터리 원보다 쉬워요. 쉬운데 이제 그 근접전에 탱크가 조금 나와가지고 좀 그게 좀, 좀, 네, 그런 면이 있어요. 그것만 뭐 하면 되죠. 그러니까 하여튼 근탱을 써야 돼. 원 때는 근탱만 잘만 쓰면 문제는 없어. 그래서, 그래서 김카지가 필요한 거고, 발봉님은 서포트를 잘하시니까 딱딱 하면은 문제 없을 거예요. 배그는, 어, 배그는 오늘 아까 해서가지고 안 할 것 같아요. 네, 내일 할 것 같아요. 내일. 내일 할 것 같습니다. 어, 뭐야? 뭐야? 어, 깜짝이야. 자, 방금 고릴라 아니었으면 저 죽었어요. 위치를 반쯤 깨우다가 갑자기 손톱 하나 덮, 덮쳐버리네? 자, 바데 원.
형 구독하셨네요, 그거?
뭐?
나무?
어, 두 개 했어, 두 개. 그거, 네가 보내준 거 하니까 하나만 하면 안 되고 막 또 하나 더 해야 된대? 그래가지고 두 개 다 했지.
어, 저 하나만 했는데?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가 나한테 보내준 건 하나잖아. 하나인데, 그걸 구독 중 누르니까 또 무슨 뭐, 무슨 뭐, 뭐 사쿠라 이 점 영인가 그걸 또 받으래. 받았지?
일 점 영 그거는 꽃, 꽃님 날리지 않았어요?
몰라, 하여튼 나 그거 두 개 다 했어.
꽃님 날리던데, 그거 하나는.
아, 근데, 아, 물론 뭐 프레임이 그렇게 높아지진 않는데, 그냥 뭐, 그냥 뭐 별반 다른 거 없던데? 색깔만 그냥 있는 거지. 뭐 날리는 건 없었어. 저기 방송에 스트리트 있나? 스트리트 없지? 아니면, 그 퀘스천어블 원이 솔직히 자신 없으시면, 아니면 그, 오늘 다 한 번에 하지 말고, 퀘스천어블 투만 하죠. 그건 상관없어요. 멤버들이 정해주세요. 근데 정말 재미는 있어요. 후회는 안 합니다. 재미는 있어요. 막장 맵은 아니기 때문에 밀리터리 원보단 쉬워요. 밀리터리 투만큼 하겠다.
아, 밀리터리 투면은 할만한데.
어, 밀리터리 투만큼 해. 퀘스천어블 원이. 근데 다만 이제 그, 아, 그러니까 밀리터리 투도 그 이제 좀 중가운데 진행하다 보면은 근접전에서 갑자기 탱크 나올 때가 있잖아. 그거야. 그거 말한 거야, 그거. 근데 뭐 근탱 못하고 약간 좀 센스가 없으면 어려울 수도 있다는 거지. 난 그걸 감안한 거고. <clears throat>
네.
아, 또 참 좀비들 빡빡하게 내만 뚜들 테네, 더러운 새끼들.
자, 피하고요.
던졌어요.
자, 파데 원. 제가, 제가, 마이.
아, 지금 던졌어요. 던졌는데, 이미.
아, 배그야? 자꾸 던져대.
아, 아, 화면 이쁘다.
어, 내가, 내가 뭘 깨웠어? 내가 다 깨운 적이 없는데. 차.
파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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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이프.
괜찮아요. 뭐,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문 열면 제가 당해요, 위치한테. 마치 김카제 죽은 것처럼.
이거 봐봐요, 이거 봐봐.
나온나, 이 가시나야.
당했어.
아니라니까. 너 왜 나라고 생각하냐? 다음 챕터.
쿠라
아니, 형,
현재 여러분들은요.
맞다니까요.
아니.
자, 어, 자, 복수하는 자 고릴과 김카제와 함께합니다. 자, 제 방송에 와주신 분들 정말 감사하고요. 자, 오늘 이거 깨고 어, 퀘스천어블 일, 이 어, 새로운 맵 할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열두 시가 되기 전에 빨리 질착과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퀘스천어블 원이 그래 시간이 많이 걸린다고?
네, 많이 걸려요. 이는 금방 깨요. 이는 뭐 한 사십 분 정도 걸려요. 안 죽으면.
근데 저번엔 그렇게 오래 안 걸렸던 것 같은데.
그거 이였어요. 그게 깼던 게 이였어요.
그러고?
네, 이였어요. 이는 쉬워요, 이는.
아이, 또, 아, 몰라. 또 때리고.
이는 뭐, 이는 뭐, 맵만 조금 길 뿐이지 장대비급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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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탱크 윗소리인데?
어, 탱크 있어, 탱크, 탱크 있어, 탱크 있어. 위에 탱크, 위에 탱크.
저, 저 새끼 저, 저, 저 내려오나?
아, 위에, 위에. 지금 못 내려와요, 못 내려와요, 지금. 아, 우리 진짜 못 올라, 못 올라와요.
여기서 잡고 가면 될 것 같은데? 권총 없는 매그넘? 매그넘 없어요, 매그넘? 매그넘, 매그넘. 쏴주면 될 것 같은데? 쏴주면 돼, 저거.
저러다 죽지 않나요? 쟤 죽을 것 같은데, 저러.
저거 싸고 와야 됩니다. 죽이고 와야 돼요. 죽이고 와야 됩니다. 이거 쏘면 맞긴 맞네. 맞긴 맞잖아요.
어, 죽었다.
오케이. 아, 근데 이제 바이병님도 이분도 이제 실력이 많이 늘었기 때문에 뭐 장대비는 뭐 이제 껌으로 깨시네요, 이제.
아, 저는 김카제가 있을 때 비로소 빛이 납니다.
아, 그렇군요.
예, 제 전속 서포터가 있어야 돼요.
어, 지금 김카제 없는데 어떻게 지금 어떻게 잘하고 있어요, 그러면요?
근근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아, 지금 딸이 지켜보고 있어서. 딸.
아, 그렇지, 그렇지.
딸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나, 뭐, 말 안 해도 다 알지, 뭐. <laughs>
형, 형, 형.
왜?
아니, 형이 두 명인데 누굴 부르는 거야?
근데요.
<laughs> 말을.
아니, 바이브 형 나이가 스물여섯 살인데 딸을 몇 살에 낳으신 거예요?
열여섯 살 때 나지.
아, 이제, 그, 이제 그, 나이가 어렸을 때 허니문 베이비 하신 거겠지?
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 나이예요?
그렇지. 요즘에 스무 살 후반도, 그, 뭐, 애 있는 사람 많어.
음, 그렇지, 그렇지.
몰라?
아니, 바이브 형은 이십 대 중반이시잖아요. 언제?
아이, 그냥 중후반.
그렇지, 그렇지. 이십 대 중반,
그냥 내가 말을 그렇게 한 거지, 그냥. 에이.
이십 대 중반, 아, 와, 나 밀었다.
보통 이제 후반대가 애가 많다는 얘기를 했으니까 이십 대 중반도 애가 있다는 말이지. 좀 생각을 조금만 더 좀 넓혀봐, 좀.
딸, 딸분이 몇 살이세요?
아, 진짜.
고릴 바이 짜이젠 사요나라. <laughs>
아, 진짜 앞에서 다 끼우시고 가지고.
에, 내가 안 꼈다.
어, 미친. 좋게. 자, 배그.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조끼, 조끼, 조끼. 어. 아, 이 새끼야.
<laughs> 아, 스쿠님 봤습니까? 이게, 이게 바로 기술이에요.
아니다.
어? 방금 내가 스쿠님 뒤에서 내가, 난 뒤따라가는데 내가 먼저 들어갔어. 네, 이거 봐 또 물의 기, 기술이죠. 어떻게 누르냐 마냐. 잘하고 있습니다.
아, 나 허리가 왜 이리 아프지? 아, 죽겠네.
허리요?
이거 맞추네.
설마, 설마.
아,
설마, 한 번 더?
거기까지.
한 명 더?
뭘, 뭘 병신아, 뭘.
갈게요.
한, 하면 더 뭐, 임마.
아니?
내가 얼마나 순결한 사람인데, 이 새끼야. 바순결이다, 바순결, 이 새끼야.
자, 빨리 오시죠. 출발.
나는 임마 혼전 순결을 지키는 사람이라고.
아, 그래가지고 지금 애가, 예, 거기까지.
아, 이건 개소리 인정. <laughs>
탱크 뜨면 중간에 맞고 가요.
어, 좀비톡이다. 아, 또 나야.
자, 스텝 원, 투, go!
바이, 짜이제, 고릴.
장대비가 사실 쉬운 맵은 아니거든요.
고릴라, 그러니까 네가 그 캐릭을 젖 같은 걸 해서 그렇다니까. 어, 뭐요?
코치 빵댕이 커요, 형. <laughs>
그러니까 네가 코치 같은 걸 하니까 그래 되는 거라.
아, 왜 아무것도 안 보여.
그러니까 저런 더러운 캐릭은 하면 안 된다.
어, 잠깐만, 여기 아니구나. 어, 개깜놀. 스테 없나, 스테? 어, 길 어디야, 이게 뭐야? 이런, 이런 길이 있었어? 나 왜 이런 길을 처음 보지?
어, 뭐, 위치가. 우리 엄마가 위치랑 놀지 말라는데.
어, 길이 어디지? 아씨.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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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아, 미친. 왜 탱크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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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뜨고 지랄이야, 얘.
어, 나 왜 이쪽 길로 오지? 아.
아, 미친, 진짜.
아, 뭐야, 아니. 팔?
바이 고릴.
아, 씨.
아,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좀비만 좀 없으면 안 되나. 아, 개빡치네, 좀비 때문에.
파이프 던졌어요.
가라, 그냥 가라, 그냥 가라. 그냥 가라, 쭉 가라, 쭉 가라. <clears throat> 현재 여러분들 보고 있는 아이돌 전문가입니다.
아, 위험하죠, 위험하죠, 위기죠.
아, 좀 버팅이 봐야 되는데.
아, 쫓긴다, 쫓긴다, 쫓긴다.
짜저까지 있고요.
오, 와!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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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 저렇게 안 보이는데? 소생? 오, 소생, 소생.
탱크 깼다, 탱크 깬다, 탱크 깬다.
아, 미치.
아이고.
아, 맞았어요, 맞았어. 돌면, 돌면, 돌면 맞았어.
이래서 김카제가 있어야 돼. 내 전속 서포터.
아, 저 탱크만 안 나오면 진짜, 아, 탱크, 좀비만 좀 안 나오면 깼는데, 아, 좀비 자꾸 길막이야.
뭐,
가겠습니다.
무슨 씨, 구, 구급 상황자 순, 순, 순삭이고.
아씨. 아, 어떻게, 어떻게 여기서 죽지? 아, 말도 안 돼. 잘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우빈이 어떻게 뭐 치킨 맛있게 먹고 있어요? 아, 나도 치킨 진짜 먹고 싶은데. 옛날에 불과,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발병님이 쿠라야, 너 치킨 먹고 싶나? 아, 저, 네, 뭐 있으면 좋죠? 그래, 이거 먹어라. 그래가지고 딱 기프티콘 딱 주고 그래, 그랬던 형님이. 이제는 막, 이제, 이제 막, 이제 막 박스 축구 댕기고, 아.
네! 좀 요새 많이 힘들지. 어, 뭐야, 뭐야!
네, 힘드셔가지고 누우라고 저렇게 딱 위치가 딱딱 센스 있게. 그렇군요. 그런 의미가 있었어요.
이래서 내가 김카제 없으면 안 된다.
너무 김카제에 의존하면 안 돼요.
김카제가 있어. 아, 네, 우리 서포터가 있어야 된다. 전속 서포터. 김카제, 김아톰 다. 그, 전.
자, 스텝 원, 투. 아, 제발 좀 오래 좀 버텨주라. 또 탱크 뜨나?
아, 일 차 샷건 갖고 왔다. 아,
됐어. 끝났어, 이제. 새로운 맵이 보인다, 이제. 그럼 됐어. 그, 그치, 여기지. 그치. 끝. 어, 이거를 이렇게 쉬운 거를. 좋아요. 여기서 이제, 어, 접근 무기보다는 매그넘 좋습니다. 매그넘 갈게요. 자, 킷을 먹어서 체력 구십 이상 만들어주고. 자, 한 번 더 체력 보강해줘야죠. 그치. 샷건보다는, 자, 일 차 스턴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여기만 깨주면 돼요. 빨리 오세요.
자, 다음 챕터 레포데 함께 하겠습니다. 새로운 맵은 이 맵 장대비 끝나고 하니까 조금 기다려주세요.
확실히 저 새, 저 캐릭이 돼지 새끼라서 많이 쳐봤네.
아, 땀 나네. 코치.
그래, 내가 제일 싫어하는 캐릭이다. 레포데에서 저런 캐릭은 진짜 없애야 된다. 저 개, 저런 캐릭을 개발한 새끼부터 제정신이 아닌 거라.
그럼 발병님, 그러면 그 코치의 장단점을 얘기해주세요.
근데 원은, 원은 괜찮아요.
장단점.
없습니다. 당.
장단점요.
네. 먼저, 먼저 단점.
일단 단점요.
네.
많지. 대머리에다가 돼지에다가
<laughs> 그리고요.
뛰기만 하면은 존나 처맞고 달리기도 제일 느리고 다리도 짧고 팔도 짧고 중요한 건 외모지 외모. 씨발 모발이 안 나. 캐릭이.
자, 그럼 장점, 장점.
장점은
아, 아는 게 초콜릿밖에 없는데.
장점은 내가 <laughs> 장점을 찾을래야 찾을 수 없는 캐릭이 코치입니다. 그게 장점이죠.
아, <laughs> 미치겠네. 아, 그렇군요. 그런 깊은 사연이, 음. 잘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씨발 좋은 점을 찾으려 해도 찾을 수 없는 캐릭입니다. 저 캐릭은. 그게 장점이죠.
<laughs> 그래가지고 지금, 그, 보아하니까 코치를 뭐 무슨 스킨 씌웠다면서요? 어떤, 어떤 스킨이에요?
그 블링블링한 미소녀 스킨으로 씌웠죠.
아, 블링블링.
근데 이게 제 나이에 안 맞는 것 같아서 다시 지웠습니다.
아, 그렇구나. 아, 발병님의 그런, 그런 깊은 뜻이 있을 줄 몰랐습니다.
아, 밀지 마라 이 돼지야.
아, 죄송합니다.
갈게요.
아이 침 누가 뱉었니?
자, 견제. 여기만, 여기만 잘만 가주면 돼요.
어 잠깐만. 와 깜짝이야.
자, 일단은 장대비도 일단 뭐 새로운 맵은 아니기 때문에 똑같아요. 기본 맵하고. 좀비, 탱크, 좀탱, 이런, 이런 게 나옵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탱크 나오면 이제 많이 당황을 하셔가지고 죽는 분들이 많아요. 여기서 깨려면, 어, 그냥 한 가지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냥 돌면 됩니다. 근데 이제 또 시청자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죠. 이게 말은 쉽지, 그게 돌린다고 되냐. 근데 이걸 연습하시면 돼요, 꾸준히. 일단 기본적으로 그 돌덩이가 날라오면은 그 돌덩이를 좌우 와리가리 해가지고 피하는 연습만 하면은 일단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가는 거거든. 근데 이제 그게 안 되고 그냥 돌탱이 던지는 거를 그냥 그 던지는 방향으로 도망가면 무조건 백타 맞죠. 이제 그만 피하면 문제 없다 이거지.
저 역캠, 역캠 쳐보러 갔네 저런 새끼들.
자, 견제. 아, 김카제요?
아니, 아니, 저 시청자들.
아, 시청자가 좀 있는데 말이 없는 경우는 멀티뷰로 지금, 네. 지금, 네.
형, 굳이 이 많은 사람 중에서 왜 저죠, 근데?
그쵸. 현재 여러분 레포데와 새로운 맵과 기존 맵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아, 나 김카제 제일 웃긴 게, 아니 왜 그 중요한 포인트는 왜 딱딱 듣고 딱딱 캐치하냐 너는? 니 그, 니 그 점에 대해 무서워 너는.
그게 팩트니까, 그렇지, 팩트니까.
어, 나 이제 김카제 이거 알 수가 없는 애야 얘. 자, 여기만 또 여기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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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자, 돌 던지려고 하면은 와리가리. 지금 미스캐치 조준 좀 나요 저요 지금. 접니다. 조준점. 그러면 나는 일단 미끼가 돼. 돌아 그냥 돌아 그냥 돌면 돼. 네, 돌면은 나머지 세 명이 쏴 주겠지. 네, 그렇게 죽잖아. 오케이, 쉽죠? 이렇게 가면 돼요.
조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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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키.
네, 조끼. 겨울엔 조끼를 입어야 돼요. 조끼를 안 입으면 조끼 입고 이제 밖에다가 이제 네, 양복 입고. 이건 또, 이건 또 이제 캐주얼 그렇잖아요, 또 방식.
와, 참 재밌다.
야, 이 돼지 아니, 그게 다 두드려 맞는다, 올라온다.
예, 어서 하겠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자, 근처. 자, N 방향, N 방향 백오십 방향에 저기 스모커. 견제합니다. 아, 정말 기대가 된다, 퀘스천업을.
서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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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먹어.
<clears throat>
어, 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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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침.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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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아씨.
그렇지. 구석 가고요. 견제. 지금 현재 지금 시청자 이십여 명이 보고 있는데, 아, 나 진짜 소름 돋는 게 뭐냐면, 한 마리도 안 해. 와, 진짜 개소름 돋는다. 왜 이렇게 말을 안 하지? 진짜? 내 방송 이거 무슨 뭐 채팅 버그 걸렸나? 김카제 설명해봐. 왜 말이 없을까? 왜 말이 없는 것 같아?
전통이죠.
전통이야?
전통이지. 음.
아, 전통이었구나.
제가 형, 제가 레포데 시작하기 전부터 형 방송을 봤거든요, 제가.
아.
사람들이 말을, 말을 안 해.
그때 똑같았어요.
음.
그때도 똑같았어요.
어, 왜 말을 안 하지?
어디서 들어본 것만 배워가지고.
형이 막, 막 소리 지르면 말 맞추고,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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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아, 이게 문제가 있는 겁니다, 이거. 이거는 저희 그, 이건 저희 아프리카, 아프리카 저희 그, 물어봐야 돼요, 이거.
버릇을 잘못들였어.
한번, 한번 물어봐야 돼. 아프리카 그, 그 제작자 그거 물어봐야 돼. 나는 분명 열심히 방송하고 있는데, 시청자는 좀 있는데 왜 말을 안 하냐. 아, 골림 진짜. 탱크 하나 못 피해요?
아, 네.
실력이죠.
스쿠님, 장난해? 레프를 접을래? 내가 이따구로 가르쳤어? 어? 아, 정말 이거 진짜. 이거 레포데. 아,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아, 그래요. 아, 이럴 겁니까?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네, 미안합니다. 가르치지 말릴 것 같아요.
실력이죠.
미안합니다. 자.
아, 내가 다 이게 웃자고 내가 일부러 누운 거지. 내가 설마 내가 진짜 누웠겠습니까? 자, 좀 발병님을 일부러 혼자, 혼자 하라고 힘들게 하려고 내가 일부러 내가 이렇게 하고 준 게 아니에요.
아, 잠깐만, 잠깐만. 내 떨어졌다, 떨어졌다.
자, smoker, smoker, smoker choking.
아, 살려야 되는데.
일단, 자, 한 명만 일단 살리세요.
일단 면적 좀 넓은 돼지부터 살리고.
아, 예.
자, 일단 파이프 같은 거 하나 일단, 일단 까주세요. 빨리 소생해주시고.
예, 제 코라면 살릴게요.
여기서 빨리 까, 왜, 왜 까야 되냐면, 좀비가 지금 아래 지금 벌써 백 마리 있어, 지금. 자, Spitter 있고, Spitter. Spitter 올라왔죠? 자, 자, 견제. 견제. 이렇게 해서 장대비, 네, 전문가 모드. 아, 새끼 자꾸 나만 때려, 새끼 이거. 수월하게 깹니다.
오, 테크.
아, 벌써 나 피가 없어.
어, 내한테 오지 마라, 내한테 오지 마라.
어, 쟤다, 죄다 소생기야.
어!
아, 바이오 형, 아, 형님이네. 아.
아, 이건 뭐야. 이건, 이건 아니지. 아, 이건 아니지. 자, 이렇게 해서, 어, 레포데.
바이브.
자, 손풀기 완료되었고요. 자, 지금 시간은, 아, 열 시 오십육 분이니까 정확히 열한 시.